오랜만에 오늘은 자전거를 타보려고 해요. 가는 곳이 산꼭대기라 전기자전거를 대여하기로 했어요. 간단한 질의응답 서명을 하고 주의사항과 헬멧을 고르면 자전거 빌리기 성공. 몸이 작으니 아담한 사이즈로 골랐어요. 그렇게 맨리 해변에서 오늘의 목적지 노스헤드로 가는 길이에요. 버스로 또 걸어서 뛰어서 저처럼 라이딩을 즐기기 좋은 곳. 저 멀리 시드니 타워도 보이고 고래도 볼 수 있는 장소. 북적거리는 맨리 중앙에서 조금 벗어났는데 또 다른 세상이에요.
오, 와.
바람도 좋고 햇살도 좋고 노을 질 때 드라이브 코스로 좋겠죠? 맨리 와프에서 바이크로 15분이면 도착하는 곳, 노스헤드. 멋진 절벽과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은 하이킹 코스도 있는데 전 오늘 걷기보단 타기에 집중해서 마음껏 달려볼게요. 카페를 지나 노스헤드로 가다 보면 커다란 돌문이 나오는데 안쪽엔 작은 육군 박물관과 옛 군사 건물이 있어요. 전 오후 약속이 있어서 잠깐만 둘러보기로 해요. 하이킹 코스로 즐겨 찾는 이곳. 아, 엉덩이. 평평해 보이는데 꽤나 울퉁불퉁 재미있어요. 빌린 자전거라 혹시나 빵꾸가 나지 않을까 하는 염려에 여기서부터는 아쉽지만 걸어가 보기로 해요. 시간이 많았으면 셀리비치가 보이는 끝까지 둘러봤을 텐데 그땐 아쉬웠는데 돌이켜 다시 꺼내보니 남겨놓은 게 다행이다 싶어요. 또 찾게 되는 친절한 이유가 생기니까.
울퉁불퉁한 길이 재미있다가도 또 이렇게 잘 짜여진 길을 만나니 그새 반가움이 두 배예요. 노스헤드 전망대로 향하는 페어팍스 트랙을 지나 전 조금 빨리 달려봅니다. 여러분도 함께. 오랜만에 타게 된 두 발 자전거. 어쩜 몇 년 만에 타는데 하나도 어색하지 않을까요? 차로만 다녔던 풍경이 또 걸으며 느꼈던 마음과 바람과 함께 달렸던 오늘의 하루가 여름이었어요. 도시는 다르지만 풍요로운 마음으로 집을 향해 맨리 해변을 한 바퀴 둘러 소개할게요. 분명 같은 방향이었을 텐데 속도가 달라서였을까요? 오히려 저에겐 천천히 보여지는 풍경들. 좋아요. 시간이 된다면 자전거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시드니가 아니더라도 동네라도 여행은 언제든 누릴 수 있으니까요.
하루 24시간, 아직 13시간이 남았어요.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서둘러 약속 장소로 향해요. 친구와 짧은 만남을 하고 달링하버를 거쳐 도착한 이곳은 추억은 방울방울 국립해양박물관이에요. 분명 오래전에는 무료였던 것 같은데 유료예요. 곧 폐장 시간이라 남기기는 싫었지만 다음 기회가 되어버린 이곳이네요. 박물관 편은 다음으로 미룰게요. 매주 토요일 밤마다 열리는 불꽃축제의 장소. 박물관 앞 피어몬트 베이역에서 저는 서큘러키로 향하는 다른 방향으로 경치도 감상할 겸 편하게 페리를 타보아요. 꼭 오늘이 아니어도 다음이 있음을 바라며 넥스트 예요.